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기쁨과 감사의 즐거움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수학교 가운 가족이 농어촌 개척교회 아버지 하나님 신학생들 섬길 수 있는 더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한국교회가 주어 절망되고 있는 다음 세대가 아버지 하나님 떨어지고 심각한 위기가 아버지 절체절명 가운데 있사오니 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한국의 성도들의 아버지 하나님 심령 가운데 아버지 은혜를 더해 주셔서 예수님처럼 다둥이 가족이 이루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음의 귀한 믿음의 가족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학교로 나눠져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신앙교와 아버지 설교의 신학교에 아버지 목회하며 아버지 아버지 종들 아버지 주님 아버지 달려갈 길을 아버지 달려갈 수 있는 아버지 성도들을 만들어 고백을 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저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아버지 주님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그 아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이 땅에 아버지 복음 선포하시는 믿음의 아버지 사역이 아버지 곳곳에 아버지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예수학교가 땅 끝까지 아버지 주님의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는 모든 기도마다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간구하는 모든 기도가 한국교회를 회복하고 한국교회를 살리고 아버지 절박한 회복하고 아버지 이슬람 문제, 아버지 동성애 대책 모든 거 하나님 합력하여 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때까지 이루신 모든 주님의 은혜요 앞으로 이끌어가시고 아버지 주님의 베푸신 아버지 저희가 주님의 은혜 감당할 주시옵소서.
저희들 간구하는 부르짖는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오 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주시며 말씀의 복음으로 모든 속상과 권세를 이기며 나갈 수 있도록 감격과 용기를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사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수 있도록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저희가 귀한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당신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장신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장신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는 신학생들이 먼저 기도를 되게 도와주시며 교회의 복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자녀들의 신앙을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주시는 영광을 주시고 아버지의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가정을 선교사님을 도와주시고 눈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성경과 하나님 조심만 귀한 존귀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아버지 성전사 되게 도와주시고 많은 거룩한 분들을 통하여 아버지 교회가 세워지고 깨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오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장신들을 아버지 주의 종들을 아버지 부족함이 없는 아버지 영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워주신 것이 종들과 아버지 자녀 이곳의 모든 것을 아버지 세워주는 아버지 모든 자들에게 아버지 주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불이 주님의 성령이 무엇인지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정말 주님의 성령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대로 아버지 당신대로 아버지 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종들을 일어나 아버지 깨어져 아버지 깨끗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지 못하는 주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여. 아멘.
이곳에 아버지 장로의 신학대학교를 세우시고 아버지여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기를 소망하는 많은 자들을 아버지 이곳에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아버지 주의 종들을 아버지 배출하는 학교로 세워주셨사오매 감사드립니다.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서 배출된 주의 종들이 어디에 있든지 아버지 주님이 부르신 그 소명 따라 아버지 주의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혹시라도 낙심된 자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소명이 아버지 흐려진 자가 있습니까?
주여. 아버지.
첫사랑이 식은 자가 있습니까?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령이 찾아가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소명의 불을 당겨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일어나 이 세상의 아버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버지 땅 끝까지 이르러 아버지 주님의 증인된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주의 종들로 다시금 세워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버지 이번 이 마지막 학기인 아버지 신대원 삼 학년 아버지 목회자, 목회자 후보생들에게 주님 특별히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그들이 어느 곳에 가서 아버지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지 아버지 주님께서 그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길을 걸어가기에 아버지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소기천 교수님을 통하여서 이곳에 아버지 또한 예수학교를 세워 아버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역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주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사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 기, 육 기 아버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계속되는 이 예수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이 아버지 이 땅에 펼치고자 하시는 아버지 복음의 사역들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소기천 교수님에게 더욱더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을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 그 소명을 펼쳐나가실 수 있도록 길을 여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이곳에 모인 주님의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모든 주의 종들 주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늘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 아버지께만 온전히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다음 주에 다시 만날 때까지 주님께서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주여. 아멘.